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10월 27일 금요일입니다. 열왕기상 21장 11절에서 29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 대하여 증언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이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도 대하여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들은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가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라 하셨더라. 오늘의 본문은 나봇의 포도원을 결국은 차지한 이 아합과 이세벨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어제 이세벨이 그 나봇이 살고 있던 이스라엘의 장로와 귀족들에게 편지를 쓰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봇을 음모를 이제 꾀해서 죽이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 편지를 받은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편지 지시대로 그대로 행합니다. 그래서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고 그때 이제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오는 거죠. 이 높이 앉혔다라고 하는 부분은 죄인으로 체포해서 끌어들였다 이런 의미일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그 나봇에 대해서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서 나봇에 대해서 거짓 증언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모욕했을 리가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기 위하여 왕이 나에게 팔라라고 하는 그 포도원을 유산으로 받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어서 팔 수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결국은 성읍 밖으로 돌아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사건이 이세벨에게 보고되어지고 이세벨은 아합에게 이제 땅 주인이 없어졌으니 가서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해라 라고 말합니다. 아합이 나봇의 죽음을 듣고 일어나죠. 어떻게 죽었는지, 갑자기 왜 죽었는지에 대한 관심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합은 그 자신이 갖고 싶어하는 것에 마음이 꽂혀 있고 그 외에는 관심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이스라엘로 내려갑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엘리야에게 다시 임하여 엘리야에게 그 아합 왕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또 심판을 전달하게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다. 그리고 이제 그 나봇이 죽은 곳에서 걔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걔들도 너와 내 몸의 피를 핥으리라. 너도 똑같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너에게 동일한 네가 그 희생하게 한 것에 동일한 대가를 지불하게 될 것이다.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이제 엘리야가 여호와의 말씀을 붙잡고 듣고 이제 나오니까 엘리야를 부르는 부분을 보십시오. 엘리야를 나의 대적자여 이렇게 부릅니다. 자기를 괴롭게 하는 자라는 뜻이겠죠. 여호와의 말씀이 이제 엘리야가 전달하는 것입니다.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 버릴 것이다 라는 것이고, 동일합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그 다음에 아히야의 아들 아바사의 집처럼 되게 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그 전에 있던 왕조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북이스라엘은 왕조가 계속 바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역성혁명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서 벌써 세 번째 왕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로보암, 그 다음에 이 바아사라고 하는 아히야 쪽에, 그리고 이제 오므리라고 하는 오므리 왕조인 거죠. 아합 왕은 그 오므리라고 하는 집안의 태생인데 그 전에 왕조들처럼 너의 왕위가 끝나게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 이유는 분명하죠. 범죄하게 한 까닭이다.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다. 왕이나 리더들에게 하나님이 물으시는 책임의 코어에는 리더가 역할을 하지 아니함으로 그것에 대한 악영향이 백성들에게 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세벨에 대해서도 심판이 오는 것이죠. 동일하게 이세벨도 아합처럼 죽게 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이제 아합의 집안이라고 하는 집안과 왕조의 어떤 마지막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스라엘 범죄하게 한 까닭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를 좀 더 들여서 아합과 같이 자신을 팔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는 자가 없었다. 자신을 내어주었다. 기꺼이 스스로 자신을 판 거죠. 자신의 욕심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상숭배를 하면서 이방신들 앞에 또 자신의 욕심 앞에 자신을 판다라는 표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의 아내가 충동합니다. 이 아내는 두로 사람으로서 이제 그 이방신에 이제 익숙해져 있는, 그리고 <clears throat> 바알을, 죄송합니다, 이스라엘로 데리고 온, 그래서 우상숭배에 온 북이스라엘이 빠지게 한 그런 <clears throat> 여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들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책임은 아합에게 더 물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세벨보다는. 흥미로운 것은 아합이 이 모든 말을 들었을 때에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워 풀이 죽어 다녔다. 회개했다? 아니면 그것을 슬퍼했다? 아니면 그것에 대해서 염려했다? 뭐 여러 가지를 표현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아합이 자신을 낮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 죄악을 저지른 아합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스스로를 낮추고 긍휼을 구할 때에 그 재앙이 저의 시대가 아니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 내리게 한다고 그 재앙의 심판을 연기해 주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세벨의 편지를 따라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귀족들은 나봇을 죽이고 아합은 주인이 없어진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지만 하나님은 악을 행한 아합과 이세벨에게 심판을 선언하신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매일성경 교재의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취한 아합에게 다시 엘리야를 보내십니다. 살인과 탈취, 이세벨의 악행을 묵인하고 방조한 죄를 아합에게 물으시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상해법에 따라 나봇과 같이 길에서 살해당하는 방식으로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로보암의 왕조와 바아사 왕조가 몰살당하여 끝장난 것처럼 아합이 속한 오므리 왕조도 이제 이 땅에서 진멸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개들이 아합의 피를 핥고 이세벨의 시체를 뜯고 개와 새들이 아합 집안 사람들의 시체를 뜯어 이스라엘 역대 왕 중에 가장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것이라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세벨의 살인보다 그 살인의 원인이 된 하나님을 알고 있는, 하나님을 아는 아합의 탐욕을 하나님은 더 큰 죄로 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맘몬적인 욕망을 채우기 위해 우리가 악한 구조와 제도에 편승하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과 집안에 처할 처참한 심판 앞에서 겸비하는 아합을 보시고 처벌을 연기하십니다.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가 무궁하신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범죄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아합마저 불쌍히 여겨 그 심판을 후대로 연기하십니다. 아합마저 용서받았다면 하나님께 용서받을 자, 용서를 구하기 늦은 때란 없습니다. 이세벨의 음모에 의해 나봇과 그의 아들들까지 죽임을 당합니다. 포도원에 집착한 아합, 사악한 술수를 쓴 이세벨, 그 음모에 가담한 장로와 귀족들, 그리고 매수된 불량한 사람들, 판결도 없이 돌을 들고 나봇을 처단한 백성들, 이들 모두가 이 사건의 공범입니다. 갈멜산에서 여호와가 바알을 이긴 소식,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소식을 다 알고 있었을 텐데도 당장 손에 쥔 기득권을 놓치지 않으려고 권력자에게 기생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아합 시대의 총체적인 부패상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내가 사회 불의와 관련된 직접적인 가해자가 아니라고 떳떳할 수만은 없습니다. 침묵하면 얻을 수 있는 이익과 발언하면 받을 수 있는 불이익 때문에 악을 방조하거나 묵인한 나도 공범자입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항상 겸손하고 정직하기를 다짐합니다. 조금 더 열심을 내어 말씀을 몸으로 살아내기 위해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와 내 마음과 합해지는 일을 위해 시간과 침묵, 하나님 앞에 있기 위한 노력을 위해 노력을 하기로 다짐해 봅니다. 내 욕심을 달성하기 위한 음모나 속임수가 아니라 내 마음의 원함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기를 기도하고 그 일치의 삶을 위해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